안녕하세요. 오늘 summit도 가고 여러 군데 가는데 결국 이런 차림이에요. 아쉽다. 지금 한인 숙소인 줄 알았는데 한국인이 생각보다 많이 없고 중국인 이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옷을 빌리거나 옷을 사거나 하고 싶은데 옷 섹스온더시티에 엄청 유명한 바나나 푸딩집 있어가지고 거기 가려고 합니다. 그 유명한 곳이 바로 여기예요. 매그놀리아. 냄새. 가격이 컵케이크 하나에 4.15불. 아, no, thanks. Thank you. 아, 샀다. 네, 그냥 옆에서 가지고 오면 되네요. 대박 사건. 바나나가 살아있다니까. 무슨 카스테라처럼 부드러운데 생크림 맛도 나고 바나나 맛도 나고 생각보다 맛이 엄청 고급집니다. 물론 내 상황은 지금 고급지지 않지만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두 명이 오면 M 사이즈 시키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따지면 케이크 같은 느낌? 이 메트로는 전자로 돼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반영이 됩니다. 바로 지금 어디고 이런 거 나오고 데이터가 안 돼서 다들 약간 스토크를 하다던가 대화를 한다던가 그런 감성 있는 모습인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아요. <laughs> 우리나라 핸드폰 다 핸드폰 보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는 감성이 있어요. 편지 쓰고 있고 막 그래요, 사람. 그리고 막 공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되게 무서운. 그리고 노숙자들도 엄청 많아요. 여기 이렇게 옆에 누워 있거나 그래도 해치진 않습니다. 오늘 자유여신상을 보러 가는 투어를 예약하려고 했는데 오늘 게 없대요. 다 팔려가지고 위치가 도심이랑 약간 떨어져 있어가지고 거의 도심이긴 한데 당일에도 할 수 있겠지 하고 왔는데 못하네요. <laughs> 여러분 미리 전날에 와서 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 일정이 빡빡하다면. 저는 내일도 시간이 없는 건 아니어가지고 내일 보면 되죠. 지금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내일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이 거리를 또 걸어야 되다니. 꽤 멀거든요. 버스가 잘 안 다녀요. 촬영 테스트라는 건지 무슨데? <laughs> 뭐 하는 거지? 사람들이 그닥 신경도 안 씁니다. 꾸물꾸물거려. 테스트하는 건가? 아니, 전철 타려고 왔는데 vessel이 보입니다. 전철 여기 있어가지고 뜻밖의 관광지. 벌집 모양의 특이한 구조물로 돼 있는 건데 이게 아마 코로나 시절에 아주 핫했던 한 21년쯤에 아마 오픈을 했을 거예요. 그때는 안에 쇼핑몰이랑 사람들 잔뜩 있었는데 지금은 겉에만 볼 수 있다. 확실히 오늘 금요일이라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약간 역삼역 느낌도 나고 <laughs> 이 정도로 저는 만족. 사진을 엄청 많이 찍는데 전 사진 필요 없습니다. 눈물 날 것 같아요. 근데 추워서. 와, 하이라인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다 하이라인인가 보다. 여기 연두 색깔. 근데 미국은 확실히 중국어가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딜 가나 중국어는 적혀 있는 느낌. 여기가 옛 철도길을 이렇게 산책로로 만든 곳인데 우리나라 서울역이 여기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서울스럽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1.6km 정도여서 걸어가면 저희 숙소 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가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여기 다 걷진 않고 그냥 살짝 맛보기만 하고 갈 겁니다. 아우, 너무 추워. 저 나홀로 빨간 저 나무는 뭐지? 제가 혼자 멀리서 눈에 띄더라고요. 뭘 의미하는지도 적혀있지 않는 미지의 나무. 뿌리. 아니네, 밀랍이 아니네. 홍삼 느낌. 크리스마스엔 트리 감아주나? 고층 빌딩 사이에 나홀로 가시. <laughs> 네, 여기 먹어야 되는 게 칙필레라고, 여기에는 그 햄버거같이 생겼어도 고기 패티가 안 들어가면은 샌드위치라고 부른대요. 그래가지고 치킨 샌드위치 디럭스 그거랑 여기는 감자튀김이 와플 모양으로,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유명한 곳인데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또 전철에서 내렸더니 브릴리언 파크가 나타났다. 여기도 아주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센트럴파크보다 도심이랑 더 가깝고 할 수 있는 의자, 테이블들도 있어서 여기 좋네. 잔디밭엔 못 들어가는데 센트럴파크가 뉴욕의 허파라면 여기는 그냥 꼬멍이? <laughs> 시간이 붕 뜬 덕분에 이렇게 놀 수 있다. 여유롭다 아주. 아무도 신호등을 안 지키는 뉴요커들. 그리고 여기 칙필레 여기 도착했습니다. 이게 치킨이라서 칙필레였네요. 센트럴파크까지 데려오냐고 애들이 조금 젖었습니다. 여기가 소스를 7가지인가 있는데 이게 다 무료예요. 주문할 때도 한 2개 부르고 이제 픽업 받을 때 그때 이거랑 이거 더 줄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개 주더라고요. 한 번에 여러 개 달라 그러면 안 주는 것 같아요. 이 와플 모양 감튀가 엄청 유명합니다. 치즈, 토마토, 양상추, 빵. 햄버거 같죠? 그렇지만 미국에서 이것은 샌드위치입니다. 맛있다. 이 칙필레 소스가 엄청 유명해서 벌크로도 판대요. 약간 허니 머스타드에 근데 콜라에서 왜 체리 맛 나지? 제로 코크 맞는데? 맛있습니다. 고기 패티가 아니라서 좀 건강한 맛도 있고. 소스에 찍어서 아무리 먹어도 체리 맛이 나요. 체리 코카를 잘못 담아준 거? 그것도 궁금했어. 버팔로? 스러운 이거는 뭐 맛일까요? 엄청 물네 얘는 또. 맵다. 매운데 맛있다. 성공적. 참고로 방금 먹은 ranch 소스 진짜 맛있고 sweet spicy 스리라차가 있는데 저는 그 스리라차가 그 우리 스리라차 칠리 맛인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고 더 맛있어요. 소스 4개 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거 양이 되게 많아서 2명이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 겨울의 센트럴파크는 좀 황량하고 소신발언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올림픽 공원 같습니다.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있는 것들이 약간 올림픽 공원 같거든요. 그렇지만 고층 건물들이 훨씬 아주 예쁩니다. <laughs> 아, 저 사람이 이제 약간 러닝메이트, 페이스메이커 약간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근데 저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해줄 필요가 없는데? <laughs> 이제 보니까 러닝메이트가 아닌 것 같고 그냥 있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 이렇게 초록초록하니까 얼마나 예뻐. 근데 여기만 초록초록하고 나머지는 안 초록초록해요. <laughs> 이거 봐, 이런 감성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이렇게 돗자리 감성. 핫가이들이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롤러 타는 거. 와, 낭만. 아주 그림입니다. 근데 여기가 Sheep Meadow라는 곳인데 season off를 했다네요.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여기는 울타리가 그냥 다 의자입니다. 여기 굉장히 노숙자가 많을 것 같은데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와.
Sir, if you clap with your hands in your pocket, it's gonna hurt. Here we go, people. New York energy. Wake it up.
네.
5 years to learn this. 5 years. When I was in jail.
예.
Please move up to the cone. Step up to the cone. White people, you have nothing to be afraid of. Step up.
Was that supposed to be like a racist joke?
It's only us four black guys.
Yeah. Oh,
We cannot hurt all of you.
That's good to know.
If you guys are ready for a great show, on the count of three, I need everybody to scream.
Three.
I would scrape my elbows. There's no doubt about it. I'd fall flat on my face. Oh God, no.
But don't move, okay?
애기 열었어.
Everyone say hi, Tom. Hi, Tom. Say bye, Tom. Bye, Tom. You guys are sick. Mom, where's Mom? Oh, that's Mom? Mom's hot.
Hey, hey, hey. Focus, focus.
Is this your child? Is this your only child? Okay, good. She has others.
Wow, okay.
Now, listen up, Tom. My partner, he's going over.
Over.
Are you afraid?
Yes or no? I got it, kid. Don't worry.
You have nothing to be afraid of, okay? You're gonna be afraid of anything? It's cigarettes, alcohol, drugs,
Cigarettes, alcohol, drugs.
Okay.
And Will Smith, you be smacking people.
Hey, stick to the show.
Before we take this dangerous stunt, I'm gonna make this jump a little bit more interesting.
You are?
Hey, sexy white guy right here. Can you raise your hand? We have a volunteer. Step up.
애기는 아직도 얼어있어. 표정이 진짜 귀여운데 안 남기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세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애기를 넘는다고 하는데.
Nobody move!
Nobody gets hurt.
Nobody move!
Nobody gets hurt. There's gonna be a black guy running real fast with no police behind him. Now, guys, So please, tighten up, guys.
he is gonna jump.
Squeeze together.
Safety first.
We call. Oh!
Close.
Not that close, sir.
What are you doing? You know what? Turn around. Face this way.
We're gonna give you one more chance, okay?
Are you okay? You sure?
You have nothing to worry about.
He's gay. If you don't want to see it, If you don't want to see it, So if you enjoyed what we did, an average donation for a show like this
We don't want to do it. We don't want to do it. It's $20.
사람들이 수금 타임 되니까 다 도망가네요. 이렇게 아이브의 춤을 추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청설모가 여기에 아주 주인입니다.
안에 찍기. 내가 좀만 가까이 와주겠니? 귀엽다. 어머, 네, 너무 가까운데? 귀엽다. 엄청 토실토실한 것 좀 봐. 이 강도 있어요. 어머, 저거랑 너무 예쁘다. 여기 벚꽃 피우면 진짜 기절이겠는데? 아니, 근데 방금 마차 봤는데 4분의 1달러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스치듯이 봐가지고 제대로 못 봤는데 맞나? 1분에 4달러인가? 볼 게 많다. 이게 색소폰이랑 드럼, 첼로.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꽃도 예쁘고 크리스마스에 들으면 분위기 작살일 것 같은 색소폰 소리. 어머, 이런 인형극도 해주고 풍선아트도 있고 재능 있는 사람들 많네. 여기 동물원인데 입장권 있나 봐요. 여기 곳곳에 신호등도 있습니다. 얼마나 큰지 알겠죠? 이게 목련도 있고 나중에 날씨 좋으면 미국에 또 온다면 꼭 다시 오고 싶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면은 완전 빼빼로 같이 건물들을 지어놨어요. 근데 요즘 뉴욕 트렌드가 고층에 꽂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얇고 길게 땅값도 비싸니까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M&M인데 맛별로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서 립밤 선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초코맛 나더라고요. 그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과일맛보다. 자유의 여신이. 이런 잠옷도 귀엽다. 이거 뭐야, 파우치. 보들보들해. 이게 옷 얼마 하나? 24, 25달러입니다. 이게. 컵 귀엽네. 근데 사실 런던에서 한번 봤어가지고 좀 비싸잖아. 그렇게 막 흥미롭지는 않네요. 여기는 허쉬. 들어가 보야. 어머, 손잡이부터가 너무 취향이야. 세상에나. 여기는 입장하자마자 초콜릿을 이렇게 줍니다. 대박입니다. M&M's는 보고 있나?
This is a new song.
맛있군. 허쉬에서 허쉬 먹지. 여기 굿즈도 예쁘고. 우리나라 가끔 이런 거 사면은 작은 거 4개 들어있는 이런 경우 있는데 여기는 그런 거 아닙니다. 진짜 통입니다. 여기는 과연 얼마일까요? 40달러네요. 어머, spread도 있습니다. 아니네, candle이네. 우와. 크다. 다들 이거 들고 사진 찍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봤다. 와, 이거 들고 사진 찍고 싶은데 엄청 무거워요. 역시 아메리카 사이즈다, 아메리카 사이즈. 혈당을 폭발하고 싶은 당신께 추천합니다. 진짜 찐 미국 s'more다, 진짜로. 13달러. 와, 15,000원? 에바죠? 우와, 쿠키 도우에 직접 이렇게 해준다. 여기 그 쿠키 도우가 유명하잖아요? 이건 진짜 사 먹을 만하다. 우리나라에 이런 거 없잖아. 이거가 7.95달러. 비싸긴 하다. 디즈니샵.
비싸지만 정말 예쁘다. 자유의 여신상 디즈니 40불이니까 얼마야? 한 7만원? 어머, 알라딘도 이딴 말 안 해줬잖아. 와. 또 제가 이 알라딘 26만원인가 27만원 주고 예약을 했거든요. 문어 짱 귀여워. 오, 너무 귀엽다. 여기네. 여기가 그 티켓 뮤지컬 당일 티켓 싸게 살 수 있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줄이 엄청 길고 유명한 거는 잘 못 산대요. 저는 비싼 한 25만원? 26만원 내고 티켓 샀습니다. 줄을 다 기다릴 자신이 있으신 분들. 아, 이게 50% 할인한다. 이거네. 이 줄을 감당하실 수 있으면 사보십시오. 너무 추울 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다리기가 쉽지 않으니까. 자체가 관광인 느낌. 이거 생각보다 줄이 짧은데요? 지금 시간이 별로 짧게 돼서 그런지 생각보다 줄 짧습니다. 와, 그냥 자체가 화려하다. 저기 킹콩이랑 사진 찍으려고. 저렇게 찍으면 몇 달러로 뜯기지? 들은 사진 찍으면 바로 얼굴을 벗어가지고 뭔가 동심을 깨는 그런 느낌입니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돈을 교환하고 이제 서로 한 장씩 나눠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 바람 엄청 불어. 와, 미국 국기 오랜만에 봤네. 이게 굉장히 맑을 것 같은데 의외로 잘 안 보입니다.